여청자분들, 제가 남자에 대해서 얘기할 때 케이스마다 조금씩 다를 순 있지만 애매할 때 그냥 다가가 보세요 이런 느낌으로 결론을 많이 짓잖아요. 여기 부가 설명 디테일들을 상황마다 붙여오다가 근데 하도 내가 이런 말을 많이 하니까 어느 순간 나도 시청자들에게 안 그래도 똑같은 이야기하는데 더 지루해할까봐 나중에는 결국 앞에 다 잘라버리고 아 모르고 그냥 갖다 박아 보세요 하고 대충 퉁쳤잖아. 내가 늘 감사하게 저를 시청해 주시던 분은 음 엽떡 늘 하던 헛소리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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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서 보는데, 애청자는 아니지만 내가 필요할 때 저를 찾으시는 분들이나 처음 보시는 분들은 그런 영상만 보고 어 뭐야 그냥 갖다 박으면 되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줄 알아. 밑도 끝도 없이 남자한테 애매한 게 갖다 박아라고 물음표가 띄워줄 수 있다는 거죠. 뭐 어디 다른 데서는 남자는 확실하면 애매하게 안 한다던데, 여자 헷갈리게 안 한다던데, 이런 댓글들을 몇 번 봤어. 완벽하게 백 퍼센트 제 잘못입니다. 죄송합니다. 뭐 혹시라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저 때문에 괜히 갖다 박았다가 까이기만 하고 마상 입으셨던 분들에게는 심심한 위로의 말씀을 드리고요. 엽떡 이제 남자한테 먼저 연락하고 대시하라고 하는 거 번복할 거냐? 아니요, 그럴 생각은 없어요. 그건 아니고요. 제 의견을 바꿀 생각은 없어요. 뭐 다른 유튜버분들이 틀렸다는 것도 아니야. 단 어떤 맥락으로 갖다 박았을 때 여러분들이 예상할 수 있는 케이스를 설명하면서, 예를 들어 이 경우에는 다가가는 게 좋다, 혹은 여기는 좀 사리고 있어도 될 수도 있다, 막 이런 느낌. 그리고 남자가 확실히 호감을 가지고 있으면 대체 그 확신이란 신호는 도대체 뭔가, 그것에 대한 실체. 물론 이 영상은 팩트도 아니고 개인의 지극히 개인적인 주장일 뿐 어, 신뢰하다가 또 손해를 보는 건 책임지지 않습니다. 아무튼 이런 행동은 호감입니다. 이런 건 좀 애매해요. 호감의 원천이 어디서부터 나오고 이런 호감, 이 정도 호감일 때는 이런 행동을 한다 라는 맥락에서 남자의 말과 행동을 여러분들이 나름 판단할 수 있는 기준을 알려드릴 거예요. 남자가 한 여자한테 호감을 가진다는 건 무슨 의미예요? 되게 원초적으로 당연히 이성적인 호감을 전제로 말하는 겁니다. 편한 동생, 친구 이런 건 너 여자로 볼 생각 없다는 뜻이고 이런 건 제외하고, 아무튼 이성적인 이 호감이라는 게 필수적으로 동반이 돼야 뭔가 뭐 신호든 뭐든 알아챌 거 아니야. 일단 그 남자 눈에 여자로 인식되는 게 첫 번째입니다. 제일 원초적인 게 여러분들의 외모. 뭐 제 방에서는 이걸 키스 가능하냐 뭐 이런 기준이에요. 이 세상의 모든 남자가 가지고 있는 니즈야. 근데 여기서 갈려. 남자의 정신 성숙도에 따라서 혹은 그 남자의 성향에 따라서 키갈 가능해서 호감을 느꼈고 이걸 호감 표시로 드러내냐 안 드러내냐는 좀 갈린다는 거예요. 키갈 가능이 됐어. 아직은 사린다 혹은 표현한다. 뭐 굳이 따지자면 이렇게 남자가 갈리는 거야. 남자 정신이 성숙하지 않으면 외모 키갈 가능하다고 무조건 호감 표시를 하는 거니까 이건 혹시 가벼운 남자예요? 라는 느낌으로 판단하려고 하는 분들이 있는데 아예 맥락이 달라. 여기서 또 갈라요. 여자 보는 눈이 없는 남자 케이스가 있습니다. 보통 미성숙한 애들, 어린 친구들, 연애 경험 별로 없는 남자들이 이쪽 과죠. 여자 외모가 괜찮으면 그냥 다이브야 얘네들은.
호감을 어떻게 구별해요? 이런 남자들은? 님들 바로 눈치채요. 제가 굳이 말 안 해도. 선톡 오고 매일 연락하려고 하고 뭐 아까 뭐 채팅창 있었는데 몽쉘 주고 간다거나 뭐 이런 거 다 그런 이런 애들이야. 너가 있어서 좋다, 행복하다 이런 말들. 애인이 아닌데도 이런 말 남발하는 남자 많이 봤죠? 음, 다 겪어봤을 거야. 이 케이스가 다 남자의 가벼운 거냐? 너는 아니야. 또 여자를 보는 눈이 없는 거야. 그냥 외모 하나에 도파민이 머가리가 박살난 거야. 이게 진짜긴 해. 물론 남자는 자기가 여자 성격과 내면을 본다고 생각은 해. 착각이죠. 그렇게 착각을 하고 간이고 쓸개고 다 내줄 것처럼 여자한테 적극적으로 표현하는 겁니다. 호르몬에 지배된 호감 표현이야. 가볍다고 보기엔 좀 애매합니다. 여자를 보는 깊이가 가볍지만 이 여자를 원한다, 좋아한다, 키스하면서 후루짭짭하고 싶다 라는 건 진심이야. 어리고 연애 경험 없을수록 여자한테 쉽게 빠지는 게 다 이런 이유입니다. 만약에 내가 상대하는 남자가 이런 케이스라는 판단이 섰다? 근데 누가 봐도 눈에 보일 정도로 연락이 잘 안 되고 만나지지도 않고 꽁냥거리려는 신호가 없다? 님한테 호감을 안 가진 거겠죠. 원인은 뭐다? 키갈 불가능 때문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런 남자인데 님한테 뭔가 확 안 느껴지는 것. 반대로 여자 보는 눈이 있는 남자인데 외모 키갈 가능하다고 대시를 박아버리는 남자도 있어요. 보통 나이가 좀 있고 연애 경험이 좀 있는 능숙한 남자들이 이 케이스죠. 이런 분들의 뇌 속은 일단 만나보고 각보자입니다. 서로 애프터 빨리 하고 뭐 연애도 빨리 시작해보고 빙 둘러가지 말고 서로가 괜찮다면 연인 체험판 빨리 경험하고 서로가 맞는지 안 맞는지 알자 이거야. 어떤 여자분들은 이런 남자분들 보면 가벼운 남자네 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요. 근데 어떻게 생각하는 건 여자분들 마음이시니까 존중합니다. 전. 이런 분들은 앞에 남자처럼 호들갑 떨진 않아요. 여자 보는 눈이 나름 본인한테 있으니까. 어떤 여자인지는 잘 모르잖아. 일단 외모만 키갈 가능이지. 그 기준 하나 호감 됐다고 내가 마음이나 별 따다 줄 정도는 아니라는 거예요. 하지만 빨리 알아가고 싶다라는 욕망은 있죠. 이런 남자들이 여러분께 어떻게 호감 표시를 하냐면 먼저 대시하겠죠. 이 대시한다는 게 여러분과 만나려고 하는 거예요. 담백하게. 이십 대 초반에 그 불타오르는 그, 그런 표현을 하지는 않아. 그리고 남자가 슥 우리 뭐 이때 볼래요? 시간 있어요 라고 했는데 거기에 대한 여자가 반응이 안 좋거나 뭐 거절을 한다거나 이러면 백스텝을 밟는 거야. 남자가 호감 표시를 이렇게 했는데 여자가 받아주면 더 나갑니다. 말도 놓고 손도 잡고 뭐 입술 박치기도 하고 뭐 고백도 하고 여자의 템포에 맞추는 거야. 그런데 이런 남자들 특징이 최대한 빙 둘러가지 말고 빨리 서로의 민낯을 알자 이거거든. 그래서 이런 남자랑 엮인 여자분들 중에 어? 이 남자 왜 이렇게 빨라? 애프터 한두 번의 연애? 고백을 한다고? 키스를 하려고 한다고? 잘 알지도 못하는데? 이렇게 생각할 법도 하다는 거예요. 여자가. 난 이게 도저히 용납이 안 된다 싶으면 이제 이런 남자분들하고 안 맞는 거죠. 서로 매력을 충분히 느끼면 더 그 뒤에 있는 건 연인이 되면 더 알기 쉬우니까 이런 남자들에게는 그런 느낌이에요. 그때 가서 보자. 근데 이게 반감이 드는 여자분들은 다음과 같은 남자분들을 노리면 되겠죠.
자, 세 번째가 키갈 가능 판단이 끝났어. 지인으로서 지내는 시간이 있었어. 이 여자 이런 느낌의 여자구나 해서 이 여자하고는 연애해도 막 딱히 트러블 없을 것 같다 정도로 통과가 됐을 때 호감 표시를 할까 말까 한 애들이에요. 보통 여자들이 이런 남자분들을 보면 무거운 남자, 진중한 남자라고 생각하는 케이스. 연애 경험 충분히 있고 성숙한 남자일 확률이 당연히 높겠죠. 이런 남자분들은 만약에 여자를 보고 외모 보고 키갈 가능 판단은 삼 초 만에 끝났어. 바로 안 다가가는 이유가 사실 피곤해. 여자라는 게 내 인생 구속투탱이 어딘가에 언젠가 신경 써야 할 무언가의 존재 딱 이런 느낌이야. 연애해도 좋지만 뭐 안 되면 어쩔 수 없고 이거야. 왜 이렇게 됐냐 이유는 다 다릅니다. 공통점은 여자에 대한 도파민이 잘 없어요. 어릴 때 다 해봤거든. 궁금하지 않은 거야 사실. 지금 키갈 가능한 여자분이랑 어떻게 엮여도 괜찮네 이 여자 늦은 연애 하다가도 뒤돌면 아 오늘 운동 루틴이 이거였지, 아 이거 일 이거 그 김 부장 그 새끼가 해라고 했는데 아 또 뭐 주말에 뭐 이거 준비해야 되는데 이 뇌가 존나 복잡하. 자기 사이클 안에서 딱히 대시 안 하고 그냥 서로 인사만 하고 이런 사이다. 막 깊이 안 들어가 남자가. 나중에 생각하자 이거야. 하지만 이 여자가 볼 때마다 나쁘진 않긴 해. 하지만 외모 하나 가지고 이 여자랑 가까워졌을 때 만약에 연애해봤는데 존나 피곤하기만 하다? 나 할 것도 많은데 일단 두고 보지 뭐 이거야. 이런 남자분들이 여자한테 호감을 가지면 어떻게 티가 날까요? 티가 안 납니다. 호감을 가지고 있지만 호감 표시까지 할 에너지를 지금 굳이 써야 하나? 물론 상대의 여자가 이상형에 가까울수록 이 허물은 무너집니다. 이런 남자들조차. 하지만 이런 남자들이 아예 호감 표시 없으면 나한테 관심 없는 거니까 안 되겠네요 라고 생각하면 안 돼. 왜냐면 잘 들으세요. 남자든 여자든 이상형에 가까워지는 사람을 만나는 사람은 별로 없어. 그래서 지금 포기하는 게 그닥 좋은 선택이 아니라는 거야. 딱 얘네들이 여자분들이 괜찮게 볼만한 삼십 대 남자, 근면성실한 이 라인이 많이 분포돼 있어. 물론 이런 남자분들도 호감 신호로 여러분께 먼저 선톡 오고 만나자는 제안 할 수도 있어요. 근데 만약에 한다면 무조건 호감 신호야. 의심할 여지가 없어. 이런 남자들의 호감은 님한테 먼저 선톡하고 님한테 먼저 약속 제안했다고 해서 너를 좋아해, 사귀고 싶다가 아닙니다. 너와 이야기하면서 애인으로 적합한지 알아보고 싶다는 뜻이야. 그러니까 김칫국까지는 마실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근데 문제는 이 대화하고 싶다는 선호감 표시조차 잘 안 하는 경우가 많아. 왜냐면 이상형에 근접한 여자가 주위에 쉽게 있진 않으니까. 먼저 할 수도 있는 경우는 정말 이 여자한테 외적으로 성격적으로 일차적으로 괜찮다고 판별하고 있었을 즈음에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아다리가 막혀서 이때 그럼 한잔 할까요? 언제가 좋아요? 이렇게 스무스하게 뭔가 내추럴하게 흘러갈 수도 있잖아. 그런 타이밍에 그냥 기회 잡아서 호감 표시를 할 수는 있어요. 근데 여자분들 이거 기회 올 때까지 언제 기다리고 자빠집니까? 이거 기다리고 있으면요, 아, 옆 부서의 혜민주임이 쌈 싸먹어가. 이런 남자를 노리는 팍스들이 드글드글 된다고.
그래서 제가 선빵으로 갖다 박으라고 하는 겁니다. 갖다 박았을 때 이 남자가 거절하면 호감이 없는 거예요. 그런데 만나진다? 이 여자의 외모는 일단 무조건 통과. 성격은 그 자리에서 천천히 알아볼게. 혹은 나 겉에 보이는 너 성격은 괜찮다고 생각했어? 이 정도로 여자에게 마음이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남자분과 뭐 혹시 소개팅 하시거나 혹은 애프터를 한두 번 했어요. 여자가 답답해하는 포인트가 우리 분위기 좋았으니까 남자가 먼저 보자고 하겠지? 이러고 기다리고 있다가 다 놓쳐. 물론 남자가 이 여자 별로다 생각해서 안 할 수도 있어요. 가능성이 아예 없다는 게 아니야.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런 남자라도 여자한테 호감을 가지고 있으면 확실하게 다음 약속을 잡는 걸 표현하는 남자도 있죠, 물론. 이거는 무조건 빼박 호감인데, 그런데 이런 유형의 남자 중에는 꽤 많은 비율이 나름 집단에는 서로 우리 서로 좋았다고 했으니까 지도 표현을 했다 이거야. 여자가 마음에 들면 여기에 화답을 하겠지 이렇게 생각한 남자들이 있습니다. 갖다 박아봐야 알아요, 이땐. 그래서 제가 애매하면 그냥 먼저 선톡이든 뭐든 약속이든 뭐든 잡아보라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여자 여러분들이 어떤 남자분들을 상대하시는지 제가 알 수는 없겠죠. 앞에서 말한 여자 보는 눈 아직 없는 미성숙한 남자인지, 혹은 여자 보는 눈이 있거나 여자 경험이 있는데 키갈 가능만 통과하면 호감 표시를 좀 적극적으로 하는 남자인지, 키갈 가능 하나만으로 애매해서 표현 안 하다가 아다리가 맞거나 여자가 좀 먼저 대시해야 호감 표시를 드러내는 남자인지, 이거에 따라서 이 남자들의 호감 신호가 다 다르다는 거예요. 제가 이것도 엄청 간소화한 겁니다. 사실 이게 다 섞일 수도 있어요. 그리고 이 남자들이 엮이는 여러분 여자들의 성격도 다 다를 거잖아. 같은 남자라도 태도가 또 다르게 나올 수도 있는 거예요. 제가 연애나 남자 여자 심리 이런 거에 대한 깊이가 너무 얕기 때문에 여러분께 좋은 정보를 전달 못 드리는 게 되게 아쉽긴 하지만, 저는요 개인적으로 절대 무조건이라는 건 없다고 봐요. 이론상 이 남자가 어떤 성향의 남자인지 알고, 아 이런 남자들은 이게 확실한 호감 표시더라 라는 포인트들을 제가 말했고 여러분들이 도움을 받을 수도 있겠지만, 여기 자체에도 사실 분명히 변수가 있을 거고, 이런 유형의 남자를 또 어떻게 구별하냐가 문제잖아. 이건 남자 데이터가 있어야 돼요. 남자라는 동물과 가까이 하면서 알 수 있는 것들이 분명히 있어. 내가 말로 설명을 할 수 없는. 연애도 한 사람이 더 잘하는 이유가 이거예요. 그런데 내가 만나는 남자마다 이 남자가 항상 호감인지 모르겠다, 답답하다, 애매하다 이런 생각이 들면 그건 남자를 잘 모르는 걸 수도 있어요. 이럴 때는 먼저 갖다 박으면 답이 확실하게 나오기 때문에, 시완이 오빠 우리 한잔 할래요? 나 오빠 남자로 생각하는데 어때요? 이게 치트키라는 거야. 남자에 대해서 잘 몰라도 남자의 마음을 바로 떠볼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야. 그래서 제가 앞뒤 맥락 다 자르고 그냥 모르면 갖다 박아보세요 라고 하는 거야. 어차피 손해볼 거 없으니까. 남자를 잘 몰라도, 데이터가 없어도, 이 남자가 어떤 남자인지 판단이 본인 딴에 안 나도 이렇게 대놓고 한 표현에는 내가 민망한 거 조금만 무릅쓰면 바로 그 남자가 화답을 하잖아. 그래서 좀 표현하라고 닥달을 하는 겁니다, 제가. 그런데 하나 확실한 건 있어요. 그 남자가 나한테 관심 있든 없든 호감 신호가 어떻든 간에 내가 가만히 있으면 남자가 먼저 언젠가 표현할지 모르는 호감 표현을 기다리는 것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